안녕하세요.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 오늘 저희 준비한 제품은 이백일 번째 영상 앞치마 시리즈입니다. 제품명은 라벤더고요. 아, 여러분들 이런 저희 한수방 제품들 그 저희가 꾸준히 신상품 나오면은 이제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울러서 알람, 알림 설정도 하시면은 아, 신상품 나올 때마다 여러분 그 정보를 받아보는데 아, 좀 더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어, 백구십구 번째, 이백 번째에 이어서 이제 이백일 번째 세 에, 영상이 같은 가격의 제품들을 저희가 쭉 그 안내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칠천 원이고 설날 때 여러분들 이렇게 모임 있을 때 선물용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집에서 가정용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고급스러운 제품인데 굉장히 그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라벤더는 면 백 퍼센트 제품이고 안에는 이제 방수 처리가 돼 있죠. 우리 이 제품들은 다 방수 처리가 돼 있고, 어, 겉에는 보시면은 이 제품의 특징은, 어, 액센트가 이쪽 그 목 부분, 가슴 부분이 V자로 이렇게 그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냥 날씬한 그런 모양을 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했고, 양쪽에 주머니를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끝부분은 이렇게 그 후리를 단, 레이스가 충분히 들어있는 후리를 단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좀 더 여성스럽고 가볍고 한 그런 제품이고요. 색상은 세 가지입니다. 어두운 색상 좋아하시면은 어두운 색의 빨간 꽃 모양이 있거나 어두운 색상의 노란 꽃 모양, 라벤더 꽃이 멋들어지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그 밝은 베이지색의 어, 라벤더 꽃 모양을 이제 입고 계시면은 굉장히 그 산뜻한 느낌을 실내에서 표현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뒤를 보실 것 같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H자로 해서 어깨 흘러내림을 방지했고 간단하게 묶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서 가격도 편하고 디자인도 무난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요즘 나오시기 불편하니까 그 이백일 번째 영상 보셨다고 해서 그 유튜브 주문하시면은 바로 저희가 발송하면 이, 삼 일 내로 받아보실 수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은 인터넷 판매, 인터넷 구매를 또, 어, 편하게 하시죠, 집에서. 그래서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한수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또 선물하시기도 좋죠. 거기에 쭉 적어서 뭐 친구분이나 가족분들, 뭐 형제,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그 설날 선물로 한번 돌리면은 굉장히 그 인상 깊은, 그리고 아주 고마워할 그런 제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어, 앞치마를 안 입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토라의 집에서 이런 건강 베개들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숙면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다양한 종류의 그런 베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메밀을 넣으시거나 아니면 편백을 넣으시거나 바이오칩을 넣거나 일반 고급 솜들을 넣거나 뭐 다양하게 해서 다양한 종류의 면베개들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그 토라의 집 한번 방문하시면은, 어, 상당히 좋은 인상을, 어, 갖고 또 구매를 하시면은 정말 잘 샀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왜냐하면은 평점이 이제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전후로 해서 아주 좋은 평들이 계속 꾸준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구매하신 분들이 또 구매를 하시고 하는 거 봐서는 상당히 그 실용적이고 심플하고 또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그 구정 연휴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그 아시는 분들한테 선물하시기에 조금 더 그, 그 모자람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방수 처리 돼 있나요, 이거?
아, 이 제품은 이제 방수 처리가 다 돼 있고 한번 안쪽을 보실 것 같으면은, 음, 요즘 제품들은 저희가 만드는 건 여기 방수가 다 돼 있죠.
이거 왜 안,
음. 방수가 돼 있어 가지고, 어, 물일을 하시더라도 안, 안쪽 옷이 젖는 거를 예방하는 그런 기능들을 다 넣습니다.
네.
밖에는 물론 면 백 퍼센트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어, 물일 많이 하셔도 아무런 그런 그 불편함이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